자, 제가 오픽 스크립트를 구매하지 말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크몽이나 이런 데 가게 되면 오픽 스크립트를 구매할 수 있잖아요. 에이엘을 받았던 스크립트다. 아, 좋은 스크립트겠죠. 근데 그게 본인한테 맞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그거를 그대로 외워가게 되면은 구사를 할 수가 없어요. 자, 쉽게 얘기해서 오픽이라는 시험을 본다는 건 우리가 사십 분 동안 영어로 이야기를 하게 된다는 건데 이 발화량이 엄청 많은 거거든요. 근데 오 분짜리 대사 왜 한번 외워보셨나요? 그것도 어려운데 그거를 사십오 분짜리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외워간다? 사실상 어렵죠. 그리고 사십오 분뿐만이겠나요? 스크립트가 한두 개예요? 아니죠. 막 질문에 대한 삼사백 개가 있는데 그걸 외워간다는 거는 불가능해요. 본인이 본인 스크립트 작성해도 어려운데 남이 쓴 스크립트를 읽어간다? 더 어렵죠. 본인이 이야기를 푸는 것도 어려운데 남이 이야기를 푼다? 더 어렵게 됩니다. 그래서 돈 낭비예요. 아, 책에 있는 스크립트를 그대로 외워가면 만점 받겠지라는 생각을 버려주세요. 어차피 그렇게 다 외우지도 못할 망정 외우더라도 외운 티가 나게 되고 억양이 다 죽어버려서 평가관이 아, 요마 책 외워왔구나, 좋은 등급을 주지 않습니다. 그리고 스크립트 사백 개 외워갈 수 있는 머리면은 제 생각에 조금만 공부하시면은 에이엘 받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머리가 그렇게 좋으시면 스크립트 외우시지 말고 패턴들 익히고 단어 공부 그리고 본질에 충실하자 입니다. 네, 스크립트 사지 마세요. 음, 치킨 사 먹으세요, 그 돈으로.